이번에도 역시 세 명의 학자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알론소, 마샬, 파레토. 야, 요거 조금 헷갈린다, 그쵸? 알론소랑 마샬, 파레토를 가지고 여러분 도시지대와 현대지대 이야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박문각 클라쓰. 우리 알론소. 자, 이름 심상치 않습니다. 알론소의 입찰지대. 입찰지대가 무슨 뜻이냐? 최대 지불액, 최대 지불 의향액이 입찰지대인데, 땅은 누가 차지하냐면 최대 수년가를 올릴 수 있는 사람이 차지하고요. 최대 지불을 하니까 초과이윤이 영이 된다. 이게 포인트였어요. 자, 포인트. 최대, 최대, 최대 영. 바로 이것을 또 하나의 암기 코드로 이어갈 건데, 우리 저번 농업지대 할 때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갑이 을을 어떻게 해? 튀는 위치로 수송해서 동그랗게 고립시켜.
자, 고립된 을이 뭐를 하냐? 소를 키웁니다. <laughs> 왜 갑자기? 아, 그냥 키워. 나도 몰라. 여기 을이야, 을. 을이 소를 키우는데 여러분, 소가 갑자기 알을 낳습니다. 그럼 이 소는 무슨 소일까? 알 낳은 아, 소. 그렇죠. 알론소입니다. 소가 알을 낳으니까 평범해 아니면 특별해? 특별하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알 낳은 소를 입찰을 합니다. 아, 입찰. 자, 입찰가 당연히 낮을까 높을까? 굉장히 높습니다. 최대 입찰이 되는데요. 어떻게 소의 알을 낳게 했느냐? 정말 가장 좋은 거, 가장 최대로, 가장 좋은 걸 먹인 거야. 그러니까 최대, 최대, 최대로 투입하니까 알이 나온 거죠. 돈 다 썼네. 이렇게 최대, 최대, 최대 투입하니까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초과 이윤이 없습니다. 그러나 베스트 소를 생산해낸 거죠. 자, 두 번째 이론 갑니다. 마샬의 뭐예요? 준지대입니다. 이 준지대라는 건 단기에 공급이 고정된 고정 생산 요소의 대가란 뜻이에요. 자, 대표적으로 기계나 기구 같은 것으로 비롯되는 이윤을 바로 준지대라고 하는데, 이 준지대는 토지와 유사한 지대적 성격이 있지만 단기에만 지대입니다. 그래서 준지대는 영구적이다, 영구적이지 않다? 영구적이지 않다. 이런 게 바로 마샬의 준지대가 나옵니다. 소가 말이죠, 알을 낳았어. 그럼 유명해, 안 유명해? 유명하지. 그래서 인터뷰가 온 거야, 여기. 어떻게 당신의 소가 알을 낳습니까? 라고 물어본 거야. How your cow 뿅뿅 알 egg? 이렇게 물어본 거야. 비결이 뭘까? 바로 뭘 준 거야? 맛살을 <laughs> 준 거예요, 소한테. 뭘 준대? 맛살을 줍니다. 아, 맛살 비쌉니다, 여러분. 소 얼마나 먹겠어, 맛살. 엄청, 엄청 처먹을 거 아니야, 소가. 맛살을 먹은 소는 상태가 어떨까요? 바로 아, 개기름이 줄줄줄 흐릅니다. 아, 개량공사 기계. 아, 무슨 기름? 아, 개기름. 개기름에 쥘쥘쥘 흐르게 되죠. 근데 너무 비싸니까 계속 줄 수 있어, 없어? 없어. 언제만 줘? 단기에만 주는 겁니다. 자, 영구적으로 줄 수 없다. 왜냐면 영구되니까. 그래서 맛살을 언제만 주는 이론? 단기에만 주는 이론.
영구적이다, 영구적이지 않다. 영구적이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전 세계적 곡물 가격의 상승으로 인해서 맛살 가격이 폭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을은 점점 재정난에 빠지게 되죠. 크, 너무 슬픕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이론 나오는데 바로 누구야? 파레토. 자, 이름이 벌써 뭐가 났어요? 파토 났어. 아, <laughs> 이름이 벌써 파토 났잖아. 파레토는 지대 이론을 통해서 두 가지의 구성 요소를 얘기하죠. 바로 전용 수입과 경제지대. 이 두 가지를 합친 걸 지대로 보는 이론인데, 전용 수입이 무슨 뜻이냐? 전용 수입은 최소 수준. 공급자가 다른 용도로 전용되지 않기 위해 지급돼야 되는 최소. 전용은 뭐다? 최소고요. 경제지대는 뭐냐면 공급자의 잉여인데요. 자, 이걸 가지고 암코 이어갑니다. 자, 맛살이 너무 비싸. 그래서 전 경제적으로 파토나슈. 전 경제적으로 파토나슈. 파레토 이론의 지대는 뭐 더하기 뭐다? 전용 플러스 경제지대입니다. 전 아, 경제적으로 파토나슈인데, 자, 그러면 이 전용 수입이 바로 뭐냐? 최대예요, 최소예요? 최소죠. 그래서 파토가 나서 어떻게 하냐면 이 소한테 아, 전용 채소를 먹여. 뭘 먹여? 아, 전용 채소. 어? 전용 채소를 먹었더니 나름 이 소가 알을 계속 나네? 그래서 결국 전용 채소를 먹여서 경제적 이윤을 극대화합니다. 아, 극적으로 을은 재기에 성공하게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자, 알론소의 무슨 지대? 입찰, 모준대, 맛살. 자, 그리고 파토나는 파토 이론입니다. 세 가지. 자, 알론소의 입찰지대 갑니다. 을이 고립된 지역에서 소를 키워. 소가 뭐를 낳? 알을 낳. 무슨 소? 알론소. 알론소를 뭐해? 입찰해. 입찰 가격 최고로 입찰이 됩니다. 그런데 좋은 거 다 때려 먹인 거지. 최대, 최대, 최대 투입하니까 남는 게 없어. 자, 알론소의 입찰지대에 초과이윤이 나오면 여러분 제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자, 세계적 스타가 된 을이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당신의 소가 알을 낳게 되는 그런 배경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준대? 맛살을 준답니다. 맛살 비싸니까 언제만 준대? 단기에만 준대. 단기에 맛살 주니까 소가 개그름이 잘잘잘 흘러. 자, 개량공사 기계기구 합쳐서 개기름. 개기름. 영구적으로 줘, 못 줘? 못 줘. 그럼 영구적 그러면 X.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단기에만 줬는데 맛살 가격의 폭등으로 인해서 을이 어떻게 돼요? 파토. 자, 전 경제적으로 파토 났어. 파레토는 뭐 더하기 뭐다? 전용 수입 플러스 경제지대. 자, 여기서 여러분 시험 문제 전용이 나옵니다. 전용 나오면 최대 최소, 최소. 맛살 대신에 전용 채소를 먹입니다. 전용 채소 먹으니까 다시 한번 경제적 이윤이 극대화돼서 성공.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문제 풀어보자고. 자, 일 번. 알론소 뭐 하자고?
입찰. 알론소는 무슨 지대? 입찰지대. 입찰 나오면 뭐를 입찰한다? 알 낳은 소. 삼십일 회 지문 맞습니다. 이 번. 마샬은 일시적으로 토지의 성격을 가지는 아 맛살. 맛살 먹으면 뭐가 흘러요? 개기름, 기계, 기구. 자, 이것을 맛살을 준대. 준대. 무슨 지대? 준지대라고 했죠. 아, 뭔 파레토 지대요. 헛소리. 자, 맛살을 준대. 아, 개기름 쥐알쥐알쥐. 자, X. 아, 쉽네. 쉬워, 쉬워, 쉬워. 삼 번. 맛살 one more time. 마샬은 일시적으로 토지와 유사한 성격을 가지는 생산 요소에 귀속되는 소득을 다시 한번 뭐라고 한다? 준지대. 맛살, 준대. 준대는 장기, 단기. 어, 단기. 단기적으로 공급이 제한된 고정 생산 요소에 대한 대가로 정의합니다. 맛살을 언제만 준대? 어, 단기에만 준대. 사 번. 자, 그러면 그 맛살을 주는 준지대는 영구적으로 줍니까? 단기에만 줍니까? 아, 영구 안 돼요. 영구 안 돼요. 영구적 그러면 X. 그래서 이십구 번도 틀린 지문입니다. 단기에만 지대입니다. 오 번. 경제지대. 야, 이거 어디 나오게? 파토 나는 이론. 파레토. 전 경제적으로 파토나슈. 전용 플러스 경제인데 여러분 경제지대는 잉여야, 잉여. 이윤이라고. 자, 지문을 보니까 어떤 생산 요소가 다른 용도로 전용되지 않고 그대로 사용되도록 지급하는 뭐? 채소, 채소. 무슨 채소? 전용 채소를 주는 거야. 전용 채소. 야, 얘 어렵네. 자, 무슨 채소? 전용 채소를 줘서 먹여서 재기에 성공을 하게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지문에 채소 나오면 무슨 수입? 전용 수입입니다. 그렇죠? 자, 요게 바로 알론소, 마샬, 파레토입니다.